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아, 우리는 지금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주리고 목마른 자의 복이라는 제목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아멘. 자, 우리가 바로 앞선 시간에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왜 복이 있는 사람인가 하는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았었습니다. 자, 그들은 무엇이 진정한 복이고 또 진정한 즐거움인지에 대한 바른 분별력을 얻었기 때문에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또 선하고 바람직한 것을 향하는 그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복이 있는 사람이죠. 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이 영적인 갈망보다 못한 욕심들은 사라지기 때문에 그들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자, 무엇보다 성령의 역사하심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자, 오늘은 이 설교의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함께 듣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모든 것 중에 가장 좋은 것인 특별한 만족에 대한 말씀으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 부를 것이며. 자, 여러분, 이것은 독특한 진술입니다. 그들이 주리고 목마른 동안에도 복을 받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참 이상하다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주리고 목마른 동안에도 복을 받게 되어 있다. 여러분, 영적인 일들에는 역설 투성입니다. 사실 역설을 믿을 수 없으면 주 예수 그리스도도 믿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 인격 속에서 그분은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역설적인 신비죠. 여러분, 어떻게 한 인격이 유한하면서도 무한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불멸의 존재이시면서 죽을 수 있습니까? 많은 역설이 존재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복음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도로 체험을 입은 사람들이 전보다 더 굶주린 사람이 됩니다. 그는 이렇게 울부짖습니다. 주여, 주께서 당신의 은혜로 제게 주신 것을 얻었을 때 저는 새로운 갈망, 더 높은 것들을 추구하는 갈망을 느끼게 되었나이다.
나의 영혼의 갈망은 내 영혼이 먹고 사는 것으로 인해 더 커졌기에 더 많이 주시옵소서. 여러분, 은혜는 더 채워지고 더 확장됩니다. 은혜가 증가하면 은혜를 받을 수용 능력도 더 증가하는 것입니다. 그는 여전히 울부짖습니다. 주여, 믿음과 사랑과 소망과 모든 은혜를 더하여 주소서. 내 영혼을 크게 하여 당신을 더욱더 취할 수 있게 하소서. 자, 여러분, 이제 저는 우리가 여전히 주리고 목마른데 어떻게 지금부터 배부를 수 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의에 주리고 목마르지만 하나님의 의로 넉넉히 채움을 받기 때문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완전히 의로우신 분임을 진실하게 믿습니다. 그의 성품과 본질에 있어서만 아니라 그의 율법과 판단에서도 의로우십니다. 자, 그러나 또한 그의 모든 경륜과 행사와 또 말씀과 가르침에서도 완전히 의로우심을 믿습니다. 저는 앉아서 악인의 영원한 멸망에 대한 그 무서운 진리를 깊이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을 생각할 때 제 마음은 안식으로 가득합니다. 온 땅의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는 틀림없이 옳게 일하실 것입니다. 세상에 얼마나 불의가 넘치는지를 볼 때 주 나의 하나님께는 불의함이 조금 더 없음을 보게 되니까 정말 기쁩니다. 교회 안에서 실수를 보게 될 때 하나님께는 어떤 오류도 없다는 사실에 제 마음은 안식합니다. 어느 곳에서나 범죄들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서 그의 성공을 강탈하려고 하는 나쁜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유한 계층들은 품삯을 가지고 가난한 자들을 학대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나 우리의 마지막 수단은 이것입니다. 즉, 의를 세우는 권능이 있고 그 권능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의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것을 볼 때에 기쁨이 충만합니다. 여러분은 이 기쁨을 알지 못하십니까? 자, 다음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의로 배부름을 얻습니다. 내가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 감히 내놓을 의를 전혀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피와 의는 나의 아름다움이요 영광스러운 의복입니다.
저는 나병 환자처럼 부정하다고 소리쳐야 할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주님 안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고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 용납되었으며 주님 안에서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 있는 모습 그대로 보시지 않고 그리스도를 보시듯이 저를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보실 때 사랑하심을 입은 그리스도의 완전한 순종을 통해서 보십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정죄받지 않고 서 있습니다. 아니, 온전히 받아들여 주심과 그 은혜를 입고 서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의를 생각하면 할수록 여러분은 그만큼 더 감사한 만족으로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의는 우리의 불의함보다도 훨씬 더 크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이렇게 울부짖을 것입니다. 오 주님, 당신의 형상으로 저를 온전하게 하시고 저에게 의를 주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충만한 만족, 차고 넘치는 만족이 여러분의 것이 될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의로운 성품으로 인해서 만족함을 입을 것입니다. 그 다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시된 의의 계획으로 인해서 만족함을 입을 것입니다. 이 세상의 죄를 보면 탄식이 나옵니다. 세상은 정말 얼마나 악한지요. 전쟁과 압제와 또 거짓과 미신 숭배에 대해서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면 여러분이 원한다면 육신의 눈으로 많은 사람들의 그 불의함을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의에 주리고 목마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 대해서도 그리스도의 속죄를 생각할 때에 배부름을 얻을 것입니다. 또한 인간의 모든 죄가 아무리 메스껍다 하더라도 그리스도의 속죄는 하나님께 더 달콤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희생의 향기는 이 거름더미 같은 세상의 악취를 성삼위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옮겨놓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께서 세상의 사람 지으심을 한탄하시지 않습니다. 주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그 의 때문에 죄 많은 사람들을 참으시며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땅에 은혜를 베풀고 새롭게 하시기 위하여 여전히 기다리십니다.
여러분, 다시 말하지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은 성령께서 그들 안에 일으키시는 의로 충만함을 얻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있는 그대로 만족함을 얻을 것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이런 사람이 된 것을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비록 매일 부패함과 싸움을 벌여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적인 생명을 받았습니다. 그 생명이 날마다 싸울 것이고 싸워야 하고 결코 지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아직도 죄를 정복하지 않았다면 그 죄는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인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거듭나 산 소망을 가진 사람이 된 것을 알게 되었을 때 넘치도록 가득 채워진 것 같은 느낌을 갖지 않았었습니까? 여러분이 더 이상 과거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기쁨으로 충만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었고 온전하게 된 의인들과 교제를 나누는 영적 세계로 올려졌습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행하신 그 일을 멸시하지 마십시오. 이미 받은 은혜를 결단코 낮게 평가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정반대로 주님께서 이미 행하신 일로 여러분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느끼십시오. 여러분의 영혼 안에 완전함이 싹 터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더 충만하게 경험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더 충만히 드러내기 위하여 주리고 목마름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이 다시 의로 충만해질 때가 언제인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때는 바로 우리 동료들 사이에서 의가 더 증가하는 것을 볼 때입니다. 회심한 보잘것없는 한 어린아이를 보는 것만으로도 한 주간 동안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제 마음에 가득 찼습니다. 저는 큰 죄인이었으나 주님께서 위대한 성도들로 만드신 가난한 사람들과 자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저는 그때 사람이 다다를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가장 충만한 행복감을 누렸습니다. 저에게는 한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는 일 자체가 천국을 충분히 맛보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어린아이를 구원하는 것이 큰 상급이라 여깁니다. 비천한 노동자가 주님의 발 아래 끌려 나오고 의의 길을 배우게 되는 것을 보게 될 때에 그것이 저에게는 복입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을 회심시키는 일을 성공하면 할수록 그리스도의 나라가 아담의 자손들의 마음속에 더 임하기를 기대하고 목말라 할 것입니다. 점차 우리는 이 죽을 몸과 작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몸이 없는 상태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를 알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고 우리의 영이 영화로운 몸 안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고 우리는 완전한 인간이 될 것입니다. 그때 사람은 눈을 가지게 될 것이나 음란하게 바라보는 일은 결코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때 귀를 가지나 깨끗하지 못한 대화를 들으려고 안달하지 않을 것입니다. 입술이 있으나 거짓말을 결코 하지 않을 것입니다. 심장은 항상 참되고 순종적으로 고동칠 것입니다. 완전한 인간이 되기에 합당하지 못한 것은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천국입니까? 저는 단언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이 아닌 천국은 결코 원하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그때 우리는 의로운 교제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여러분의 말을 트집을 잡을까 두려워하여서 말을 조심하게 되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늘에 갈 때에는 쓸데없는 잡담과 어리석은 험담으로 괴로움을 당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거기에서 거짓말하는 것을 전혀 듣지 않을 것입니다. 지존자의 무한하신 위엄을 손상시키는 어떤 일도 듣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마다 다 완전할 것입니다. 의의 풍성함 속에서 여러분은 즐거워하지 않겠습니까? 복되신 하나님의 나라에는 불순한 것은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유혹하는 마귀도 없고 부패하게 하는 육체나 무엇이 부족하여 걱정하거나 시끄럽게 하는 어떤 것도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슬픔과 죄의 세상을 멀리 떠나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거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의로 배부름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 설교를 듣고 있는 여러분이요, 주리지 않고는 결코 배부르지 못할 것입니다. 충만함을 얻기 위하여 여기 지상에서 주리고 목말라야 합니다. 만일 주리고 목이 마르다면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오직 예수님만이 여러분을 만족시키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믿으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우리의 의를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만일 의가 부족하다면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의를 얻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참 이 말씀 참 역설적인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주리고 목마른 동안에도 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주리고 목마르면 하나님의 의로 넉넉히 채움을 받기 때문이죠. 또 그리스도의 의로 배부름을 얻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르지만 그 상태에서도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이 땅에서, 이 지상에서 주리고 목마르지 않으면 결코 배부름을 얻지 못합니다. 이 땅에서도 배부름을 얻지 못하지만 우리에게 약속된 저 천국에서의 그 배부름도 우리는 결코 얻을 수 없습니다. 네, 우리는 배부름을 얻기 위하여 이 지상에서로부터 주리고 목말라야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우리의 의를 삼으셨고 그 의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그 약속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깨달음을 얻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주리고 목마르지 않으면 결코 배부름을 얻을 수 없다는 이 역설적이고 진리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평생토록 결코 다함 없는 주림과 목마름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의에 대하여 목마르고 하나님에 대하여, 그리스도에 대하여, 또 주의 일에 대하여, 복음에 대하여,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일에 대하여 결코 다함 없는 그 주림과 목마름으로 늘 갈망하는 갈급한 우리의 심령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주님께 의탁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